자, 경상 지역에 있는 광역시로 옳은 것은, 자, 몇 번일까요? 적, 적을까요? 와, 이건 모를 수가 없죠.
일 번.
광주요. 아닌가?
모를 수도 있죠.
대전인가?
네, 정답은 사 번입니다.
이 번인가? 아, 사 번이네.
말도 안 돼.
부산광역시예요.
돼지껍데기.
아무,
아니, 경상 지역인데, 자, 인천 어디 있어요?
인천은 인천에 있죠.
인천이요? 어딘가요?
넘어가겠습니다. 다음 문제, 그럼 다음 문제 풀어봐요. 대한민국 국민의 납세 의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. 맞습니다. 나가!
와, 납세 의무라니.
<laughs> 나가. 나가라, 나가. 자, 납세, 납세라고 하는 건 세금을 납부한다는 뜻이에요.
두시, 두시.
그래서 한국이 일본으로부터 광복을 맞이한 날로 옳은 것. 야, 이것, 이거 틀리면 진짜 떠나야 된다.
아! <gasps> 모르겠는 걸. 이 번이에요.
절.
그 빨리 이 번으로 고쳐주시고.
네.
그러면은 천구백십구 년 삼월 일일에는 무슨 일이 있었어요?
아유,
삼일절. 아, 아니,
어? 빙고. 맞습니다. 삼일절이에요.
삼일절이죠. 그쵸.
삼일절은 뭐 하는 날이에요?
그러게요.
삼계탕 먹는 날?
삼일절은 독립운동한 날.